감사합니다. 오늘 요한복음 15장 7절부터 11절 말씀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8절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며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주님은 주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참포도나무와 가지로 비유하셨습니다. 주님이 이 교훈에서 뭘 강조하셨죠? 그리스도인들, 구원받은 사람들이라면 필수적으로, 필연적으로 열매를 강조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을 한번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이죠. 특별히 이제 11월도 다 끝나가고 12월 2024년도 이제 마지막 달을 맞이하는 이런 시점에서 우리가 한번 우리의 신앙을 다 돌이켜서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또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도들의 승리의 비결, 특별히 기도응답의 비결, 그 비결을 배우게 됩니다. 시작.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 엄청난 놀라운 말씀. 원하는 대로 구하면 이루어진다. 아유, 다시 원하는 대로 구하면 이루어진다는 얼마나 귀한 말씀. 그러면 어떻게 이런 기도 응답을 받는 생활을 우리가 할 수 있는가? 주님이 해답을 아예 적어 놓으셨어요. 기도 응답의 두 가지 조건인데, 시작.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요거예요. 두 가지 필수적인 조건, 기도 응답. 첫 번째가 뭐라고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라. 두 번째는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라. 자, 첫 번째, 너희가 내 안에 거하라. 나의 안에 거하라. 나는 네 하나님이니. 찬양 우리가 하는 것처럼 abide in me, 내 안에 거하라. 이 내 안은 어디 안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라. 참 포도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 가지인 우리가 계속적으로 붙어 있어라. 접목되어 있는 상태를 말씀하십니다.
나무와 가지는 원칙적으로 떨어져 있나요? 아니, 붙어 있어요. 그래야 가지 끝에서 열매가 맺습니다. 예수님과 우리는 언제나 하나로 연합이 되어야 한다. 그리고 그 연합은 잠시 잠깐이 아니라 계속해서 오랫동안 지속해서 영원토록 연합을 이루는 연합을 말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연합합니까? How? 어떻게? 그리스도의 연합은 뭐라고요? 말씀 안에서 떠나지 않고 계속 그 말씀 가운데 머무르는 상태, 그게 그리스도와의 연합입니다. 다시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 안에 머뭅니까? 말씀 안에 거하는 거예요. 그분의 말씀. 그분은 태초의 말씀이기, 그분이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말씀 생활은 너무나 중요하고 특별히 그 말씀 생활을 통해서 열매 맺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내 말이 두 번째 조건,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가지가 열매를 맺으려면 그 가지가 어떻게 있어야 돼요? 살아 있어야 돼요. 지나가다 보면 가지가 죽은 그런 거 보면은 아유, 거기 열매 맺을 수 없어요. 살아 있어야 되고 그 가지도 그냥 살아 있다고 다 열매 맺는 게 아니라 그 가지가 열매를 맺게 하는 힘이 있어야 돼요. 힘, 생장점이 있어야 되고 꽃이 피는 그 지점이 있어야 되고 꽃이 피고 나서 열매가 맺는 그런 놀라운 일이 그 가지에 있어야 한다. 그 힘, 열매를 맺게 하는 힘이 우리 안에 항상 거해야 되는데 그리스도인 안에 그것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한다. 자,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한다. 무슨 뜻일까? 무슨 의미일까? 첫 번째, 여러분 마음이 열려 있어야 된다. 이 마음은 영을 담는 그릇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마음의 문이 열려 있어야 하나님의 영이 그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럼 마음은 누가 열어줍니까? 주님이 열어주시죠. 어떤 사람의 마음을 열어줍니까? 깨끗한, 다시 얘기해서 회개하는 사람의 마음을 열어주시죠. 그러면 여러분 회개를 항상 하셔야 돼요. 깨끗해요. 주방의 그릇이 깨끗해야 거기에 담습니다. 음식. 여러분의 마음이 깨끗해야 성령 하나님의 영이 담겨지게 되는 거예요. 항상 마음이 깨끗한. 그러기 위해서는 회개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그 말씀을 마음으로 받아야 합니다. 우리 안에 거하려면 주의 말씀이 마음이 열려진 상태에서 그 말씀을 받아야 합니다. 제가 얘기했죠? 마음은 영을 담는 그릇이에요. 말씀을 담는 그릇. 그래서 그 말씀을 담으면 마음에 간직되고 마음에 새겨지는. 그래서 마음에서 자라나는. 그래서 열매를 맺는. 다시 말씀이 마음에서 간직되고 마음에서 심겨지고 마음에서 자라나서 우리 생활에 열매를 맺는. 그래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야 되는데, 그럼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선 그 말씀을 주시는 대상을 사랑해야. 그 말씀을 주시는 대상이 누구예요? 예수님. 그분을 사랑해야 한다. 사랑함이 없는 분의 말씀은 마음에 담을 수가 없고 깊이 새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 말을 잘 듣죠? 주님, 예수님 사랑하세요? 여러분? 그리고 그분의 말씀을 받아야 돼요. 그리고 받았으면, 들었으면 깨달아야 돼요. 어느 분이 주일날 목사님 설교 말씀을 듣고 너무나 은혜 받았습니다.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럼 제가 항상 뭐라고 그러느냐면, 제가 설교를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 성도님의 마음밭이 좋은 옥토로 갖추어졌기 때문에 하나의 말씀은 동일한데 그 말씀이 선포됐을 때 옥토에 떨어졌을 때, 좋은 땅에 떨어졌을 때, 이 좋은 땅은 마태복음에서 씨 뿌리는 비유에서 뭐라고 그러시죠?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 그래서 결실해서 30배, 60배, 100배로 결실하는. 그러니까 말씀을 듣고 깨닫는 것. 그거는 좋은 땅에 뿌려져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깨닫기 위해서 두 가지 요건이 따르는데, 하나는 듣는 사람에게 믿음이 있어요. 아, 저 강단에 선포되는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야. 믿는 거. 그 말씀은 나에게 주는 거야. 믿는 거야. 여러분, 그 말씀에 대한 믿음이 꼭 있어야 돼요. 그래야 그 말씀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돼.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신 약속들. 그걸 알아야지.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그 마음에 가득 찬 사람은 그 약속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조건이 이루어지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거 무슨 말이죠? 기도에 제한이 없다는.
기도의 응답에도 제한이 없다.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러면 사람들은 어떤 기도로 무엇을 구할 것이기에 주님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 따라하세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이루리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기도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기도하면 하나님이 이루신다. 100% 그런 믿음을 가져야 돼. 내가 그분 안에 거하고 그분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하면. 예수님이 이 포도나무 비유에서 우리에게 교훈하시려고 하시는 그 말씀이 뭐죠? 예수님 안에서 말씀 순종하면 무한한 축복을 주신다. 그리고 그 축복의 열매가 맺히는데 그 축복의 열매가 두 가지라는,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 그게 우리의 열매라는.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여러분이 열매를 맺으면 여러분이 영광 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심으신 하나님. 여러분을 심으신 하나님. 그리스도인의 성도의 삶의 근원적인 목적이 뭐라고요? 내가 나를, 이 백성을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양을 부르게 하려 합니다. For the glory of the Lord. 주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리스도인의 생활은 딱 한 가지, 열매를 많이 맺는, 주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생활에서 이 열매는 나타난다. 그러니까 말씀 순종의 열매죠. 그 말씀 순종의 열매를 꼭 맺으시고, 두 번째는 열매를 많이 맺으면 주님의 제자가 되는 조건이 된다는 거예요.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첫 번째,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두 번째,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그 많은 사람들에게서 주님이 제자로 뽑으신 그 주님의 제자의 자리에 이르게 된다. 특별하게 사랑받는 제자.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 맞으세요? 아유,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예요. 부르셔서 열매를 많이 맺으면 제자가 된다.
우리가 성도로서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이 과정에서 가장 긴급하고 가장 아름다운 그러한 일이 뭐라고요? 열매를 많이 맺는 일. 이 열매를 맺는 일을 통해서 우리는 주님의 제자가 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고 우리 안에서 주님의 기쁨이 충만하고. 여러분 기쁘세요? 눈이 와도 기뻐요. 눈 치워도 힘들어도 기뻐요. 그리고 우리 마음 가운데 특별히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 축복, 기도응답의 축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수지 맞으셨어요. 여러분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면 이루신대요. 뭐 할 때? 여러분이 주님 안에 거하고 <clears throat> 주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거하고. 그런 말씀을 먼저 알아야 되고 그 말씀을 받아야 되고 그 말씀대로 실천해서 말씀 순종의 열매가 맺혀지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런 주인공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 성도들